필수 의료로 가지 않는 의사들의 잘못 또는 지방으로 가지 않는 의사들의 잘못이라고 생각하고 정책을 추진한다면 그 누구도 이러한 형태의 진료를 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사실 처음에 이 제의를 받았을 때 뭐 저희 안낙선 원장님을 비롯해서 워낙 이제 훌륭하신 원장님들이 많다 보니까 선뜻 수락하기 어려웠는데, 그래도 이제 저한테 제의를 주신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곰곰이 고민해보다가 결국 저한테 제일 원하는 것은 이런 부분, 그러니까 실제로 젊은 의사들이 어떤 것을 원하고 무엇이 힘들어서 돌아오지 못하는가에 대한 부분이라 생각해서 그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간단하게 제 설명만 드리면 저는 일 호학번으로 입학을 했고 구십육 년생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사건이 일어났을 때도 당시 학생이었고요. 그래서 그 전 과정을 저도 같이 함께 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미용병원에서 일 년 정도 근무를 했었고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실제로 미용병원에서 근무하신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그래서 그 당시 경험도 저에게 나름 이런 상황에서 말씀드릴 때 큰 자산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 먼저 시작을 드리면 전공의들이 왜 돌아오지 않을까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좀 제기하고 싶은데요. 일단 표면적으로는 다들 아시다시피 의대 증원과 필수 의료 패키지 때문에 이것이 전면 백지화되어야 또는 원점에서 재논의되어야 돌아온다라는 얘기는 모두가 똑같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좀 더 저희가 근본적으로 의문을 제기해보는 부분은 무엇이냐면, 저희가 집행부 시작되기 직전에 이제 대녀, 대전협에 계신 분들과 식사를 할 자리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저희가 얘기를 한참 하다가 어느 순간 좀 이상한 부분이 들어서 저희 지원해드리는 전공의 선생님, 그리고 저희 일 도와주신 전공의 선생님들이 한 서른 분 정도 모여있는 단톡방이 있어서 제가 거기서 정확히 저희 집행부 다른 선생님께서 만약에 다음날 우연히 갑자기 대통령께서 뭐 일곱 가지 요구안들을 모두 철회한다면 바로 다음날 돌아올 생각이 있느냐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대답은 아무도 확신하지 못하는 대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냐면 사실 교수님들도 전공의들이 무엇을 해야 돌아올까에 대한 고민을 늘 하시듯이 전공의 선생님들도 그것이 의견이 비단 갈려서만이 아니라 나 스스로도 무엇을 해야지 과연 이 의료 시스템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다시 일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확실하게 대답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 의대 증원과 필수 의료 패키지 이상의 무언가 우리 앞을 가로막는 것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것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둘을 백지화하면 오는, 돌아오는가? 사실 돌아온다고 표현하는 것에 대해 굉장히 불편해하는 선생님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이 돌아온다는 표현은 비단 대학병원뿐만 아니라 어쨌든 진료 현장으로 앞으로 의사로서 필수 의료로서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에 대한 대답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사실 교수님들도 모르고 의협 저희도 모르고 심지어 전공의 선생님들도 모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제 방 안의 코끼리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방 안의 코끼리라는 것은 모두가 알지만 알고 싶어하지 않는 사실이거나 아니면 또는 알면서도 그것을 인지하고 있지 않다고 그렇게 행동하는 것을 방 안의 코끼리라고 얘기하는데요. 제가 이 방 안의 코끼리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정부 정책에 대해서 아까 사회적 합의에 대한 얘기 원장님께서도 해주셨지만 사회적 합의를 이룬다는 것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국민연금의 예시가 있는데, 국민연금에 대해서 얼마 전에 두 가지 안에 대해서 어떤 것이 더 맞냐 그것을 결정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일 안이 더 내고 더 받기, 이 안이 더 내고 그대로 받기였습니다. 근데 사실 이 두 가지 안 어떤 것도 저희가 나라에서 주장하는 지속 가능성에 대한 대답을 주지 못하는 정책 방향이거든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근본적으로 고민을 해야 될 것은 지금 현행되고 있는 국민연금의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냐, 아니면 또는 구조적인 개혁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냐에 대해서 그것을 논의하는 것이 사회적 합의입니다. 그런데 아까 앞서도 말씀 주셨지만 정책이라는 것은 무조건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더 내고 더 받기, 더 내고 그대로 받기에는 정책의 장점과 단점이 서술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표면적으로 보이는 현상에 대해서만 기술해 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사회적 합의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 어떤 손해를 입을지에 대한 것을 명확하게 놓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모두 방 안의 코끼리처럼 사실 그 얘기에 대해서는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정치적인 목적이 분명히 있겠지만 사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그래서 특정한 정책이나 특정한 정파를 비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우리가 사회적 합의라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고민해 보아야 하는가에 대한 얘기입니다. 사실 문제가 무엇인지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인구 피라미드인데요. 뭐 워낙 여러 군데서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사실 무언가 사회적으로 보장을 받아야 할 나이가 육십 세부터라고 생각하면 지금부터 이십 년간은 굉장히 암울한 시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 모든 우리 사회가 현재 겪고 있는 궁극적인 문제의 시발점이고, 이것은 사실 전 세계가 모두 공통적으로 겪고 있다고 하나 우리나라에서 훨씬 심각한 것은 모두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도 역시 많이 보셨을 텐데요. 건강보험 재정 추이 전망입니다. 지금 현행과 같은 시스템에서 건강보험이 더 이상 유지될 수 없다는 것도 사실 모두 알고 있고요.
저희 한창, 한창 수가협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협회에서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이 건강보험 재정의 국고지원금인데, 법적으로는 원래 이십 퍼센트의 국고지원 비율을 유지하도록 되어 있으나 실제로 이십 퍼센트가 지원된 적은 없고, 지금까지 누적으로 아마 미지급된 지급금이 한 이십 조에서 삼십 조 사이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국민연금에서 예시를 들었듯이 우리 모두 문제가 무엇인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얘기한 의료개혁은 사실 이 부분이 전면에 나와 있지 않고 모든 부분은 응급실 뺑뺑이와 같은 표면적으로 나타난 현상에 대한 얘기뿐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흔히 문재인 케어라고 알고 계시지만 정치적인 표현일 수 있어서 팔 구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대책에 대한 국민인식입니다. 여기 보시면 일 번은 공감하고 재원 조달이 가능하다. 이 번은 공감하지만 재원 조달이 불가능하다. 사실 이 얘기에 대해서도 너무나 당연한 얘기 중 하나인 것이 재원 조달이 불가능한 것에 대한 인식은 대부분의 국민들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책의 방향성은 그런 것들을 표면에 내세우기보다는 이 정책을 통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가에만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부가 정책을 추진하는 것은 아까 뭐 방법론적인 얘기, 절차적인 얘기도 많이 했지만 궁극적으로 저희가 그 정책에 대한 신뢰를 할 수 있는가, 단점을 얘기하지 않고 장점만 얘기하는 정책에 대해서 우리가 그대로 믿고 따라야 하는가에 대한 의문을 들게 하는 것입니다. 국민들을 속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의사들을 위해서도 필요한 개혁이라고 할 때 과연 의사들이 그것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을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정부의 정책을 믿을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조금 나열을 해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증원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의사가 부족하다는 얘기를 정부에서 끊임없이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십 년간 이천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인구 천 명당 의사 수 증가, 제가 요거는 미리 앞서 조사를 해놨었던 것인데요. 보면 아시겠지만 굳이 다른 국가는 넣지 않고 저희와 같은 행위별 수가제를 하는 국가들만 놓고 비교했을 때와도 차이가 압도적입니다. 그런데 그럼 정말 이천 년도에는 지금보다 거의 반토막에 가까운 의사 수로 유지를 했다는 건데, 그 상황에서는 의사가 부족해서 나타났던 현재의 문제들이 하나도 없었을까요? 또는 정말 지금보다 훨씬 더 많았을까요? 두 번째로 이십칠 년간 의사들의 반대 때문에 증원하지 못했다고 했는데, 앞서 본 자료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의사 숫자는 매우 빠르게 늘고 있었고 이천이 년, 이천사 년도에 있었던 전문의료인력 수급정책 방향이라는 기고문에 보면 보건복지부 과장님께서 인구 십만 명당 적정한 의사 수에 대해서 추계를 한 것, 일본과 미국의 경우 백오십 명, 그러니까 저희가 늘 인용하는 인구 천 명당 의사 수로 봤을 때는 일 점 오 명 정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현재 의사 수가 매우 가파르게 늘고 있으니 이 의료 인력 공급 과잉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한다는 것이 이 기고문의 주된 내용이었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은 그래서 실제로 의사 수가 지금보다 줄어야 된다거나 지금 의료정책의 방향성이 궁극적으로 잘못됐다는 얘기를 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언가 우리가 정책을 신뢰하려면 그 정책에 대한 방향성과 근거, 그리고 거기에 대한 부작용에 대한 설명이 따라야 하는데, 정부의 현재 정책의 방향성은 이렇게 하는 것이 옳고 그 근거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현상적인 부분만 나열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젊은 의사들이 또는 의사들이 정부 정책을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그 근거가 어디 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리고 여기 의사 수가 적어서 적절한 수술을 받지 못한다는 얘기 정말 많은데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기 계신 특히 교수님들께서 할 얘기가 정말 많으시겠지만 제가 한 가지 지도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지도가 아마 익숙하신 전과 선생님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것은 특정 과의 이제 전 세계 십만 명당 의사 수에 대해서 이제 그림 형태로 나타낸 것입니다. 이게 과연 어떤 과일 거라고 생각하세요? 여기 보시면 대한민국은 가장 진한 파란색을 띠고 있고 다른 국가들의 경우에도 뭐 아프리카나 일부 지역을 제외하면 대부분 파란색에 가깝습니다. 여기 보시면 십만 명당 영 점 사 명이 흰색으로 되어 있고 십만 명당 이 점 오 명이 가장 진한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과는 신경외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신경외과 의사 수는 전혀 부족하지 않다는 것이, 늘 정부에서 얘기하는 것은 필수 의료는 기피과여서 가지 않는다. 그래서 필수 의료과로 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한다고 했는데 사실 신경외과 의사 수는 정말 충분하고도 많았습니다. 정부에서 늘 예시로 갖고 오는 것 중 이십이 년도 아산병원 간호사 뇌출혈 사망 사건이 있습니다. 이 글, 이 사건과 관련해서 이제 방재승 교수님께서 쓰신 글도 아주 감명 깊게 잘 읽었었는데요. 근데 이 얘기는 대통령께서 의료개혁을 얘기하실 때도 예시로 갖고 오셨던 사안입니다. 그런데 신경외과 의사 수는 아까 앞선 표에 있었던 것 중에 이제 그 논문에서 디테일한 숫자를 좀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북유럽은 영 점 구육 명, 북미는 일 점 팔이 명, 뭐 서유럽은 일 점 팔칠 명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아까 가장 진한 파란색으로 있었던 숫자는 실제로 몇 명이냐면 육 점 칠육 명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표현하기조차 힘들 만큼 압도적으로 많은 수의 신경외과 의사가 있고요. 일본의 경우가 저희랑 비슷한데 일본은 이제 저희랑 다르게 수련병원, 수련 전문의 외에도 인정 전문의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비교로 따지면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전문의 형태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압도적으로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아까 앞서 이제 발제하실 때도 그 얘기를 주셨지만 신경외과 의사 중에 뇌혈관을 다루는 의사 선생님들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척추 전문으로 하시는 신경외과 의사 선생님이 많습니다. 이것이 뭐 잘못됐다거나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늘 고민하는 어떻게 하면 기피과로 의사들이 많이 가게 할까. 사실 신경외과는 제가 직접 수련을 받지 않아도 알 수 있을 만큼 압도적으로 로딩이 많은 과 중에 하나입니다. 전공의 과정에서 정말 거의 응급실에서 오는 콜을 다 기본적으로 신경외과를 지나간다고 할 정도로 신경외과 전공의는 로딩이 많은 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가장 기피과로 분류되어야 할 과도 사실 이렇게나 전문의가 많고 전공의도 사실 많이 차는 편입니다. 그럼 우리가 궁극적으로 의사들을 기피과로 많이 보내는 것이 정책의 목적성이 되었다고 했을 때 당연히 의사들이 반발하는 것은 둘째로 하고, 이것이 달성되었다고 했을 때 해결이 되냐, 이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야 전공의들이 돌아올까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에서 제가 꼭 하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가 이제 흔히 대학가나 번화가에 있는 가성비 술집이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은데, 박리다매라는 예시로 많이 얘기를 하지만, 얘기로 많이 하지만 이제 대학가나 번화가에 가보면 이상하리만치 안주가 싼 술집들이 있습니다. 그런 술집들을 가보시면 알겠지만 하, 이렇게 팔아서 과연 남나? 이런 의문이 들게 되죠. 그런데 그런 곳들은 사실 값싼 안주로 손님들을 모아서 이제 술로 수익을 내는 구조입니다. 우리나라 의료가 정확하게 이것과 일치한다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하면 급여 진료는 값싸고 실제로도 수익이 거의 나지 않는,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일부 진료에 대해서 원가 이하라고 해서 저희 이번에 수가 협상할 때도 그 분야에 대해서 원가에 가깝게 뭐 구십 퍼센트 선을 맞춰서 원가의 구십 퍼센트를 보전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국가도 인정하고 있는 곳이죠. 원가 이하의 진료를 하고 있다고. 그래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비급여로 저희가 충당을 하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이제 이번 필수 의료 패키지 중에서 분노한 부분이 혼합진료 금지에 대한 얘기를 했을 때입니다. 사실 정부에서 얘기했듯이 혼합진료 금지를 시행한 나라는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그것에 대해 분노하느냐 하면, 지금까지 정부의 정책은 값싼 안주로 너네들이 팔고 나머지 술로 수익을 내라라는 것과 다름없는 식으로 정책을 일관되게 주장해왔는데, 지금 혼합진료 금지를 하고 비급여를 통제하겠다는 것은 안주 가격은 더 이상 올리지 않고, 하지만 여기서 술 많이 팔아서 남는 부작용이 있어서 우리가 안주의 퀄리티에 신경을 쓰지 않으니 술 가격도 함께 제한하겠다, 이런 거나 다름없습니다. 이 정책을 그대로 주장하는 게 사실 받아들이기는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십이월에, 작년 십이월 십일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필수 의료 패키지가 발표되기 두 달 전입니다. 여기 보시면 비급여 보고제도, 앞, 앞서 얘기 드리면 술값을 어떻게 받고 있는지에서 정부가 이걸 보고받겠다고 한 제도의 시작, 시, 시작인데, 여기 보시면 통제 아닌 현황 파악이 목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만 해도 분명히 보건복지부에 계신 분들께서 일관되게 주장하던 것이, 이건 절대 비급여를 통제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단순히 파악하기 위한 것에 불과하다. 앞으로도 통제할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필수 의료 패키지 그리고 실손 간소화 등을 거쳐서 비급여 보고를 받을 때 작년 십이월이었나요? 박민수 차관과 이제 전공의 선생님들 대표들의 대화 자리에서 분명하게 박민수 차관께서 일부 부적절한 비급여에 대해서는 제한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쉽게 말해서 비급여에 대한 통제는 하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과연 정부가 정책을 시행할 때는 분명히 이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뒤에 가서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이렇게 말을 바꾸는 걸 의사분들이 어떻게 신뢰할 수 있을까요? 지금 시행하고 있는 정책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가, 미용이 정말 편하게 돈을 많이 벌어서 미용을 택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사들 분들 중에서도 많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저도 이제 미용에 그렇게 오래 종사하진 않았지만 미용병원이 수익이 이렇게 일반적으로 높아졌다고 생각하는 것도 그리 오래되지 않았고, 사실 불안 요소가 굉장히 많은 것도 사실이며 그 나름의 고충이 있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사실 근무 시간도 대부분의 미용병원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이기 때문에 점심시간, 저녁시간도 대부분 당연히 없고요. 그러면 사실 일반적인 로컬 병원보다 정말 압도적으로 이게 선택할 만한 선택지냐라고 했을 때 저, 제 입장에서 봐도 아, 이걸 오래 할 수 있는 직장은 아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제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직장 동료들도 많았습니다. 제가 가장 충격을 받았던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 선배분들 중에 공부를 굉장히 잘하고 열심히 하셨고 꼭 필수과에 가야겠다고 생각하셨던 선배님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한 분은 굉장히 선택을 하지 않는 마이너한 수술과에 가셨고요. 또 한 분은 성적이 매우 좋았음에도 내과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두 분 다 현재 미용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뭐 개인적인 사정이 있을 수 있고 생각이나 뭐 그것을 몇 년을 할지에 대해서 제가 여쭤보지는 않았지만 그 두 분들과 얘기를 좀 해봤을 때 느낀 것은 확실하게 그 비과를 선택했고 그것만으로 이제 내가 원하는 진료를 평생 할 수 있을 거란 확신이 없다는 것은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근본적으로 늘 주장하시는 것, 모든 정책을 의사 허락받고 해야 하냐, 이 질문을 제가 며칠 전 공동 기자회견 때도 이 얘기를 똑같이 들었었는데요. 허락받고 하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저희들한테 하는 얘기와 실제 하는 행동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믿을 수 없고 그래서 정책의 방향성을 따를 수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얘기는 무엇이냐 하면 필수 의료 패키지에도 보면 의사들 내부에서도 의견이 분분한 부분이 많죠. 사실 교수님들께서도 일부 동의하는 내용도 많고 그것 때문에 앞서 말씀하실 때도 교수들을 뭐 부역자니 이렇게 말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도 필수 의료 패키지에 대해서는 생각이 전공의들과 젊은 의사들과 다르기 때문도 큰, 큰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교수님들 입장에서도 이거는 왜 젊은 의사들이 싫어할까? 도저히 이건 왜 못 받겠다고 할까? 이거는 왜 안 된다고 하는 것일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너무나 당연한 이유인 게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그런 의료개혁과 필수 의료를 위하는 말들이 많지만 좀 더 궁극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느끼기에 이때까지 해온 행동들과 보여주는 말이 전혀 다르고 실제로 지금 보여주는 행동도 없는데 과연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아주 아름다운 앞으로 약속을 지킬 수 있을 것처럼 그렇게 하는 말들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제가 요 얘기는 사실 공식적으로 언론에서 이제 이슈화된 적은 없는 것으로 아는데 일월 삼십일일이죠. 그때 필수 의료 패키지가 유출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월 일일에 공식적으로 필수 의료 패키지가 다시 공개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삭제된 조항들이 꽤 있습니다. 그 삭제된 조항들 중에 노골적인 비급여 통제에 대한 얘기가 있었고요. 비급여를 현재 비급여 항목을 백, 백으로 받는다거나 아니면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비급여 항목에 대한 통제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가 일월 삼십일일에 공개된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있었는데 그 이후에 몇 가지 조항이 사라졌습니다. 아, 네, 사실 이런 환경 속에서 젊은 의사들 그리고 의사들, 전공의 선생님들께서 정부의 시, 실, 정책을 온전히 신뢰하고 앞으로 개혁을 할 거고 전공의들의 근무 환경을 개선하겠다는 말을 했을 때 과연 어디까지 믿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의대 증원과 필수 의료 패키지 외에 정말로 궁극적으로 우리와 젊은 의사들과 이런 의료개혁 또는 병원으로 돌아가는 것을 막고 있는 궁극적인 것은 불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안화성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어떤 정책을 한들 의사들과 전공의들이 이것을 신뢰하고 돌아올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제기해 주셨는데 그 말이 가장 정확한 얘기입니다. 결국은 정책에 대한 신뢰를 보여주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전공의 선생님들과 저희 협회에서 전공의 지원 사업을 도와주시는 전공의 선생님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그 선생님들은 적어도 정-, 이런 사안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그것에 대해 토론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매일 길게는 한 시간 이상씩도 토론을 하고 그 토론한 결과에 대해서 저희 협회 집행부에서도 얘기를 하고 그 전공의 선생님들, 전공의 선생님도 아마 뭐 자신이 속한 단체에 가서 그런 것과 관련된 논의를 많이 하는데요. 사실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과연 어떻게 해야 이 사태를 정상화시킬 수 있을지 또는 궁극적으로 이 사태가 정상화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아무도 확신을 하지 못합니다. 그 확신을 하지 못한다는 것은 어디서 오냐면 결국은 정부가 신뢰를 잃었고 신뢰감을 잃은 상태에서 우리가 예전처럼 다시 일할 수 있을까, 대학병원에서 예전처럼 다시 우리가 미래를 바라보면서 일할 수 있을까에 대한 궁극적인 그런 의문점이 남아버렸다는 것입니다. 바이탈뽕, 뭐 가오 이런 얘기를 주셨지만 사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 중 하나인 게 이런 프라이드라는 것은 사실 의사의 무형의 자산임과 동시에 어떻게 보면 유형의 자산으로 전환될 수 있는, 남들보다 월급을 조금 적게 받더라도 보람찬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비용 할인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정책이 진행되고 의사들이 신뢰를 잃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조금 더 값싸게, 조금 더 서로가 만족하면서 할 수 있었던 의료에 대한 그 할인 비용 자체를 포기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부가 미래를 약속하면서 앞으로 이렇게 개선할 것이다. 제가 알기로 어제 본회의 때였나요? 뭐 전공의 수련 환경 개선에 대한 법도 뭐 나왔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 박민수 차관께서 해, 하셨던 얘기 중에 전공의 수련 환경 개선에 대한 선언은 했지만 현실적인 문제가 있어 당장 어떠한 약속을 해주긴 어렵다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현재 정부의 정책은 모두 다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분명 우리가 무엇을 해주겠다, 앞으로 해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 얘기를 제가 의사가 아닐 때도, 제가 학생일 때도, 그리고 제가 의사가 된 뒤에도 똑같이 하고 있는데 과연 의사들의 의견이 반영되거나 현 실질적으로 진료 환경이 개선되었는지 아닌지는 여기 계신 교수님들께서 저보다 훨씬 더 잘 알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개혁 의지를 보일 방법은 간단합니다. 사실 정부가 필수 의료 패키지에서 오 년간 연 아, 이조 원입니다. 제가 오타가 났는데 연 이조 원 수준의 지원을 해주겠다고 했는데 실제로 정부가 미납한 요금만 수십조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돈 빌렸는데 빌린 돈은 안 갚고 자기 남은 잔돈은 한 번씩 주겠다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이거를 보면서 필수 의료 패키지, 필수 의료에 이만큼 국고를 통해 지원을 하는데 왜 전공의들은 이걸 싫어하느냐, 왜 의사들은 이것에 대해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느냐고 얘기하는 것이 사실은 정부가 정말 본질을 호도하고 그 궁극적인 얘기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 수가 협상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요. 네, 이 이조 원조차도 저희 수가를 올리는 데서 빼서 쓰기 때문에 이번 밴드 협상에, 협상 시에 사용할 밴드가 낮아질 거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매번 여기서 돈을 빼고 저기서 돈을 빼지만 전체 풀은 그대로 유지하겠다, 여기서 더 늘려줄 수 없다는 것이 정부의 기본적인 방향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동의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로는 늘 지원하겠다면서 실제로 돈은 한 푼도 주지 않고 주머니는 열지 않고 이미 주었어야 할 돈은 하나도 주지 않고 있는데 과연 우리가 정부의 정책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부가 생각을 해보고 실제로 할 수 있는 방안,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들부터 해결해 준다면 전공의 선생님들이 제가 생각할 때는 논의 테이블에 앉는 것은 물론이고 실제로 정부가 주장하는 그런 복귀 일을 한다고 했을 때 전공의 선생님들이 신뢰만 있다면 향후 어떤 정책을 하더라도 충분히 논의하고 함께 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늘 원점 재논의에 대한 얘기, 뭐 조건 없는 대화에 대한 얘기 이런 것들을 정부에서 주장하는데 왜 협회는 항상 더 조건을 걸고 얘기를 하냐 뭐 이렇게 말을 하시는데요. 그러니까 저희가 드리는 조건 없는 뭐 논의나 원점 재논의에 대해서 한 명도 늘리지 못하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얘기하면 분명히 또 기사에는 협회에서는 공식적으로 뭐 증원에 찬성했다고 기사가 나갈 텐데요. 그 얘기가 아니라 감원을 하든 증원을 하든 또는 유지를 하든 뭐 필수 의료 패키지를 통과하든 서로 신뢰감이 있는 상태에서 합의된 내용으로 정책이 진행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협의를 하고 정책에 대한 결정을 하는데, 현재 정부는 약속을 지킨 적이 단 한 번도 없다고 느끼고요. 정부는 늘 공급자 중심의 정책을 했기 때문에 의사들 말을 들었기 때문에 현재 의료 정책이 이렇게 되었다고 얘기하는데, 저는 제가 학생일 때부터 포괄수가제에 대한 뭐 토론 그런 것도 백분 토론에서 얘기하는 것을 봤습니다만, 특히나 여기 오랫동안 의료 현장에 계셨던 교수님들이나 뭐 의사 선생님들께서는 어떤 아우성을 해도 정부 정책에 그것이 반영되지 않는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셨을 거고요. 특히나 무과실 책임주의 같은 것은 이번에 뭐 필수 의료 패키지에 그것을 해결, 개선해 주겠다 뭐 이런 얘기가 담겨 있었지만 조금만 생각해봐도 너무 터무니없고, 그것 때문에 지금 현재 분만병원들이 다 사라져 가는데도 필수 의료로 행하, 가지 않는 의사들의 잘못 또는 지방으로 가지 않는 의사들의 잘못이라고 생각하고 정책을 추진한다면 지금 전공의들이 돌아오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앞으로 졸업할 의사, 그리고 설사 증원이 된다 해서 십 년 뒤에 쏟아져 나올 수많은 의사들 그 누구도 이러한 형태의 진료를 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상입니다.